433번 볼게. A 상자와 B 상자 각각 6개 공이 들어있고 동전 1개를 사용하여 다음 시행을 한다. 동전을 한 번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A에서 공 1개를 꺼내 B에 넣고, 뒷면이 나오면 B에서 A에 공 1개를 넣고, 이런 시행을 6번 반복했을 때 상자 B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가 6번째 시행 후 처음으로 8이 될 확률. 풀어볼게. 먼저 앞면이 나오면 A에서 B로, A 상자에서 B로 공을 하나 옮기고, 뒷면이 나오면 B에서 A로 옮기고, 그리고 6번 시행했을 때 처음으로 6번 전에 8이 되는 게 아니라 6번째 B상자가 8이 될 확률을 구하시오. 구해보자. 이것도 어렵지 않겠네. 그치? 먼저 6번 시행해서 B에 공이 8개 있고 A에 공이 4개가 있어야겠지. 그런 확률은 앞면이 4번, 뒷면이 2번 나와야겠지. 그치? 요거는 쉽게 파악할 수 있고, 그런데 이게 앞면이 연달아 2번 나오면 바로 8이 돼버리잖아. 그치? 6번 시행하기 전 2번 시행해서 바로 8이 돼버리니까 요런 경우는 되지 않는다는 뜻이겠지. 그치? 그러면 H가 4번, 앞면이 4번, 뒷면이 2번인데 처음에 동전을 던졌을 때 앞면 또는 뒷면, 그치? 이 경우밖에 없지. 한번 찾아보자. 그러면 앞면이 나오면 이거는 반드시 뒷면이 나와야지. 그치? 앞면 나왔는데 또 앞면 나오면 바로 6 돼버리, 바로 8 돼버리잖아. 그치? 뒷면 나오고, 그 다음에 앞면 뒷면이면 다음은 앞면 뒷면이 올 수 있지. 그치? 그리고 여기는 뒷면이 2번이니까 바로 앞면이 연달아 3번 나오면 되겠지. 그치? 그러면 번전, 번전, 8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는 앞면, 뒷면, 앞면이니까 다음은 무조건 뒷면이 와야 될 거고, 그 다음에 뒷면이 왔으면 뒷면 2번, 둘 다 6개씩이니까 바로 앞면, 앞면 나오면 되겠지. 그 다음에 뒷면이 오는 경우에는 앞면, 뒷면 올 수 있고, 뒷면이 오면 바로 앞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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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면 연달아서 와야겠지. 요거는 역시 앞면, 뒷면 올 수 있고, 이렇게 오면 요거는 앞면, 앞면, 앞면.
바로 이렇게 와야겠지? 그럼 얘는 앞면이 올 수 없고 뒷면이 올 거고, 뒷면이 오면 바로 앞면, 앞면이 와야겠지. 그치? 그러면 다 찾았네. 이 경우, 이 경우, 이 경우, 이 경우, 이 경우. 다섯 가지 경우이고, 앞면 나올 확률, 뒷면 나올 확률은 똑같으니까 모두 2의 2분의 1의 6승이겠네. 그치? 2분의 1의 6승, 2분의 1의 6승, 2분의 1의 6승, 2분의 1의 6승, 2분의 1의 6승. 이게 다섯 개니까 32, 64분의 5가 답이 되겠지?